알딸딸.
알딸깔센?
굉장히 알딸딸할 것 같아요.
이야, 카메라다.
감사합니다.
<laughs>
기울어져가지고 심하고 지금 보고 있는데.
안녕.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너굴님입니다. 와, 고수의 칼질. 미쳤다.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날 수가? 야, 파스타다.
뭐, 대회는 모르겠고 제 점심 해결하겠습니다.
배고파요.
저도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오늘의 사심 채우기 콘텐츠.
굉장히 많이 채우고 있는 콘텐츠.
언제 시작하세요?
아, 시작하면 끝나. <laughs> 금방 해.
<laughs> 빨리 해서 먹자. 나, 나 해장해야 돼.
저 양파.
와, 진짜 제대로 챙겨왔네.
그래, 나 제대로 챙겨왔어.
이열.
이거 혹시 몰라서 애호박 이런 거 넣으면 좋지 않을까?
어, 아니 호박 싫은데.
이거 가...
열심히. 베이컨 드셔보실래요?
뭔가 시작되었군요.
네. 뭔지 모르겠죠?
아, 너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정말 모르겠죠?
<laughs> 이게 대체 뭐지?
이게 뭔지도 모르겠죠?
이거 떡에 설탕 묻힌 거 아닌가요?
인절미요, 인절미.
<laughs> 와. 이건 뭐야? 오, <gasps> 대박.
아,
다들 정말 열심히 <laughs> 준비해 오셨잖아. 아, 시작됐다. 아, 여기서 찍으면 안 되지. 여기서. 이야. 음.
베이컨 드셔보실래요?
네.
제일 노가다인데?
음, 맛있어.
먹을만한가요?
<laughs> 맛있어.
심사위원한테 사전 작업하면 안 되는데.
어, 맛있다.
원래 할 때 한 입 먹이거든요.
심사위원 아니에요.
사전 작업하면 안 되지.
이게 뭐지?
다 넣어, 다 넣어.
비닐 소스.
마법의 가루.
그리고
어, 사랑은 그 뒤에 이거
<laughs> 아, 뭔지 정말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죠?
대체 뭘 하려는 걸까?
아, 이게 뭘까?
일단 반으로 잘라.
손 닦았어요?
맞네. 손 닦아야 되네.
아, 진짜.
아, 동영님.
아, 짜증나. 나 안 먹어, 동영님 거.
요리, 요리하셨다며.
이 친구는 비빌 겁니다.
여긴 벌써 완성이 됐네요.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이렇게 하고.
오, 오호. 와. 와. 연주는 언제 오는 걸까? 보부상 등장.
네?
보부상 등장.
안녕하세요.
이게 그 삼백만 원짜리 카메라?
그쵸, 맞습니다. 동영님 요리에 대한 철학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제 요리에 대한 철학은 요리는 비룡이다.
네네네. 왜죠?
비룡은 요리가 하고 싶기 때문에.
요리왕 비룡 말하시는 거예요, 애니메이션? 사장님, 가시기 전에 한마디만 해주세요. 자, 요, 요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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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에 대한 철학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설거지까지 제대로 해라.
아, 정확하십니다.
맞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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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꿀래.
설거지까지 제대로.
요리에 대한 철학.
아, 네. 예, 예.
바꿨어.
응, 응.
요리는 인생이다.
어, 시작이 좋아요.
괜찮지?
형님 인생 파판이잖아요.
아니, 요리, 요리 인생이야. 이유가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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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긴 인생 속에서 마지막 즐거움은 찰나일 뿐인데 요리도 마찬가지지. 열심히 그 조리 과정 다 갖고 먹을 때만 맛있으니까 그게 똑같은 인생과 같다.
이 요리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와.
알피스?
엘피스.
엘피스.
갑니다.
오.
오.
저도 한 입만 주세요.
오, 어? 이제 스튜?
예.
아, 이거 만드시는 거였구나. 대박.
뭔가요?
와, 대박.
알피스 파스타?
엘피스 파스타라는 게 이렇게 생겼어? 이거 뭐야 이거는?
엘피스구나.
이제 스튜.
소개해주세요, 음식.
뭐 어디 어디서 나왔더라?
이게 스튜가 어디서 나와? 창천?
창천.
저거 소스 해서 먹는
야, 아이폰 나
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어디서? 이거 당근이 맛있습니다.
진짜 드시기 위해 오신 분.
음. 그거 해주세요.
여기 먹어요.
드라마 파스타. 예, 셰프!
아, 뭐야 그거?
그거 있잖아요.
아, 퍼포먼스를 해달라고?
아,
퍼포먼스 해달라고. Beef bourguignon 하냐? 뭐 알리오 올리오 하나 하면 예, 셰프! 이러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드라마 중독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 요리에 대한 힌트를 한번 주신다면.
힌트?
잠깐.
이거.
어?
저 지금 그냥 노른자라서.
이로 스파게티.
안 돼.
아, 혹시 이게 비법인가요? <laughs> 요리의 비법?
레시피.
이거 H
너만
이번 요리에 대한 힌트를 한번 주신다면.
옛날 영식 때 탱커들의 필수 음식 포포토 샐러드.
아, 나도 그거 먹었어.
아, 에피타이저잖아. 이게 토토포 샐러드인가요?
어, 포포토 샐러드 나도 먹었는데?
포포토토 샐러드는 뭐죠?
포포토토토토토토토 샐러드도 있어요.
오케이.
오, 샐러드.
에스프레소 꼼빠냐 해야 되나? 아니 이거 손잡이 없어가지고 지금 한 손으로 지금 뒷짐지고 왔. 이게 바로 셰프지.
오늘의 요리는?
다 녹는다는 거야.
오늘의 요리는 라그만.
라그만.
<laughs> 라그만.
<laughs> 어떤 요리인가요?
맛있는 육수에다가 앞다리살이 딱 들어가고 면을 넣어서 마지막 플레이팅으로 이제 월계수로 장식하는 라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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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름이 어떤 다른 요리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라면이라고.
달라 달라요.
아, 다른 거예요?
완전 다른 요리예요.
아, 그래요? 라면 라그만.
아니, 다 전혀 다른 요리예요. 에라 뭐 대충 대충 감으로 해.
그게 뭐예요? 간마늘?
간마늘.
그 반사돼서 보여.
라면이다.
라그만.
지금이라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아 이거?
어, 이건 말이 달라요?
이게 좋지.
다르네, 다르네.
소스 국물에 넣었어요?
와우.
아니? 일부러 안 넣었어. 어차피 이거 그래.
너무 맛있을 텐데.
사장님, 먹방 비제이 해주세요.
아,
형님, 형님들, 반갑습니다, 형님들.
아버지 말고 카메라를 봐야지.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국물 잘 먹어.
<laughs> 아, 해장한다, 해장해.
아유, 맛있지.
어? 설마 요리가 두 개인가요?
네. 아, 설마 포포토 하나 했습니까?
오.
섭섭하게.
많이 마셔도
이번 요리의 힌트를 한번 알려주신다면?
비교적 최신 음식? 최근 음식?
전문가의 손길.
아, 이거 원래 중식도로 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도 내 건 다 먹었다. <laughs> 개꿀. 닭이라서 스테이크가 하얗니다.
다시 돌리고 있어. 삼 분 더 하려고.
아.
그냥 보면서 돌려도 돼요.
네.
에어프라이기로 구울 겁니다.
맛있겠다.
제이씨 최님 감사합니다. 파파님들에게 항상 힘이 되어주고 계세요. 저희 매우 잘 듣고 있습니다. 화이팅! 구독자 만관부!
어? 내가 만든 쿠키.
이거 이거 그거 아닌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는데?
맛있어. 먹어봐도 돼요? 하던 거보다 맛있어, 진짜로.
나도. 뜨거.
이거 실패작이라고.
맛은 있어, 근데. 맛은 진짜 있어.
음.
근데 말했는데 초코 한
맛있어. 언니 이거 포장해주세요. <laughs> 포장해주세요.
커피 뭐 들어갔어요?
<laughs> 이야.
커피요?
언니 사진 찍었어요?
진우이의 말.
어, 사진 찍어.
알코올이 거의.
아, 너무 졸려.
근데 그 뭐야,
졸릴만해.
배불러.
마술이랑 소주랑 다른 점은
나 다 먹었네.
배불러.
내 거 내가 다 먹고 저거 다
소주가 더 세.
더 먹어야 눈이
먹고.
그 컬러가 더 세.
아 먹을 게 많아요 아직.
쉬었다 먹을게요.
내 이름은 건동 탐정이.
범인을 알아냈어요.
뭐예요?
아, 골반! 아, 골반절!